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랍더빗 디제이 겸둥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정말 한치 앞이 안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최근에는 빨간불이 들어오는 시장이 많이 보이다니 다시 한번 이십일 년도 이십 케이에서 육십 케이까지 단숨에 올라가는 영광의 모습을 기대가 되는 상황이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이슈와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금리 이슈, 빅 스텝으로 인해 전망을 긍정적으로만 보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오늘은 현재 시장의 상황과는 상관없이 소소하지만 행복한 기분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일 인치 네트워크 코인에 대해 차트 분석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치 네트워크 코인의 경우 탈중화 DeFi 플랫폼 운영하고 있으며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DeFi에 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가상화폐 시장에서 은행 역할을 하면서 코인을 예치시키며 이사, 이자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삼월에 디브릿지와 파트너십을 하며 쿨원렛과도 연동이 되었고 사월에는 안드로이드용 지갑 버전을 출시하면서 이더리움 등의 암호화폐를 저장, 전송, 거래할 수 있게 되었고 말씀드렸던 DeFi 관련해서도 일 인치 네트워크는 DeFi 영역에서도 가장 높은 수익성과 속도 및 보안성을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목표 아래서 여러 탈중화 거래소들을 분산형 프로토콜을 통합시키고 유형, 유동성 소스를 탐색하며 사용자에게 효율적인 swap 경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일 인치 네트워크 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트 분석은 오로지 제가 보는 관점이 제 생각이기 때문에 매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인치 네트워크는 사실 사월부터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하락으로 차트상으로 기대할 만큼 부분은 없어집니다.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사월 마무리를 했던 일 인치 네트워크는 칠백오십 원까지 내려가며 약 칠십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시장에 대한 매우 순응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최근에는 약 이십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며 다시 한번 꿈틀거리며 현재 시장에서 몇 없는 빨간불 중에 한 자리를 차지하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차트상으로 봤을 땐 단기 이평선 상단에 자리를 잡았다. 이외에는 큰 이 기대할 만한 요소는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 들어, 말씀드렸다시피 DeFi라는 상당한 무기가 있기 때문에 투자 수익의 이외에 staking을 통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바닥이라고 느껴지는 상황에서 현재 매집과 함께 좋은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 인치 네트워크의 코인 지속적인 대응에 저희 소통방에서 받아볼 수 있으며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제목 누르시고 본문 있는 상담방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상담방 링크 있습니다. 드랍더빗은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보유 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 있으신 분들 소통방 참여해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나게 수익 보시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랍더빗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